루바브 뿌리 추출물이 여자분들 갱년기 증상에 효과가 좋다고 많이 홍보되고 있죠. 루바브는 유럽산 식물인데요. 잎과 줄기는 식용으로도 쓰입니다. 루바브의 기원은 아시아에서 약재로 사용하던 식물인 장군풀입니다. 장군풀이 유럽으로 전해져서 유럽 토양에 맞게 그 수백 년이 지나고 나니 성질이나 모양은 많이 달라졌죠. 하지만 식물학적 분류상 같은 레옴속에 속하는 형제식물 정도로 볼 수 있어요. 루바브의 형제식물인 장군풀의 뿌리는 대황이라고 하는 한약재로 쓰이는데요. 그래서 루바브 뿌리 또한 대황과 그 성질과 효능이 비슷하죠. 대황은 크게 세 가지 정도 효능이 있어요. 하나는 청열작용, 위로 떠오른 열을 다시 내려주는 작용을 뜻합니다. 자, 두 번째는 항염증 작용인데요. 염증으로 인해서 피부가 붉어지고 붓고 아프고 열이 나는 것을 완화해주죠. 자, 세 번째는 장에 쌓여있는 숙변과 노폐물을 배출시켜서 변비를 개선하고 피를 깨끗하게 맑혀주는 작용이 있어요. 루바브 뿌리 추출물로 광고하는 효능과 상당히 비슷하죠. 갱년기가 되면 열감이 상체로 시도 때도 없이 오르고 얼굴도 빨개지는 홍조 증상이 생기죠. 루바브 뿌리도 이 대황과 비슷하니까 위로 오르는 열을 내려주고 얼굴이 붉어져 있는 것을 내려주게 만듭니다. 대황이 이런 효능을 보이는 것은 이 대황의 성질 때문인데요. 대황은 성질이 매우 차갑습니다. 그리고 그 차가운 기운이 아래 방향으로 막힌 것을 뚫어주는 작용을 해요. 그래서 그 차가운 성질로 위로 오르는 열을 내려주고 아래로 막혀있는 변비를 뚫어주는 것이죠. 대황의 이 차가우면서 아래로 뚫어주는 성질을 이용해서 이 사람 몸의 불균형을 조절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사람의 증상과 체질에 잘 맞을까요? 자, 모든 약재는 그 편향된 성질을 이용해서 치료에 응용하는 것이에요. 대황이 차갑고 아래로 뚫어주는 성질을 가졌으니까 그럼 몸이 뜨겁고 변비가 잘 생기는 체질의 사람에게는 아주 좋은 약이 되겠죠. 실제로 대황은 몸에 열이 많은 체질인 사람들의 변비, 열감, 독소 배출 등에 아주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마찬가지로 루바브 뿌리 추출물 또한 열이 많고 변비가 있는 여성의 갱년기 열감 치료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겠죠.
그런데 갱년기 열감이나 안면 홍조가 몸에 열이 많고 변비가 있는 여성들에게만 생길까요? 아니죠. 제가 갱년기 열감 환자분들 진료를 20년 동안 해왔는데요. 몸에 열이 많고 변비가 있는 분들도 물론 많지만 오히려 몸이 차갑고 설사를 자주 하는 분들도 갱년기에 열감이 잘 생겨요. 그럼 이분들이 루바브 뿌리 추출물을 갱년기 열감을 잡겠다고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열감이 내리기는커녕 더 심해지면서 오히려 설사를 하고 몸에 기운이 빠지는 부작용이 생기기 쉽습니다. 광고하는 영상을 보면 장기간 투여에도 효과는 좋다고 나와 있고 부작용 없다는데 무슨 소리냐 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이 부분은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건강기능식품 효과에 대한 연구 논문은요, 결과 조작이 아주 쉽습니다. 우선 논문 쓰는 데는 돈이 들겠죠. 그거 누가 연구비를 대겠습니까? 그 루바브 파는 사람들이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 연구에서 부정적인 결과가 나올까요? 그런데 이 사람들도 많이 팔아야 하니까 최대한 부작용을 적게 하려고 이제 하루 복용량을 4mg 정도로 아주 적게 잡아놨어요. 이 정도면 당장에 부작용이 잘 안 날 수도 있는 양이긴 합니다. 하지만 매일 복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내 체질과 맞지 않은 약재를 소량이라도 매일 드시면요, 그 손상은 계속 몸에 누적될 수밖에 없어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기운이 없고 자꾸 설사하고 손발이 차가워질 수 있어요. 실제 제가 진료하는 갱년기 환자분들 보면요, 루바브 뿌리 추출물 드시고 설사하거나 배가 아팠다거나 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자, 그럼 드시면 좋은 체질인 분들의 상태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더위를 많이 타고 손발도 따뜻하고 평소 땀을 많이 흘린다. 두 번째, 차가운 얼음물을 벌컥벌컥 마셔도 배탈이 나지 않는다. 세 번째, 체격이 건장하고 통통하면서 체력도 좋은 편이다. 네 번째, 변비가 있고 변을 보고 나서 시원치가 않고 그날 대변을 못 보면 뭔가 답답하다. 다섯 번째, 얼굴이나 엉덩이, 등 같은 곳에 빨간색 뾰루지가 잘 생기고 몸에서 땀이 나면 냄새가 잘 난다. 자, 이런 분들이 바로 몸에 열이 많고 몸에 열로 인한 독소가 누적된 분들이죠. 이런 체질인 분들은 갱년기에 루바브 뿌리 추출물을 복용하시면 열도 줄고 변비도 좋아지고 몸도 가벼워질 겁니다. 반면에 드시면 안 되는 체질인 분들 상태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추위를 많이 타고 손발이 차다. 두 번째, 냉면이나 찬 음료를 마시면 배탈이 잘 난다. 세 번째, 체격이 마른 편이고 통통하더라도 힘이 하나도 없는 물살이다.
네 번째, 체력이 약해서 조금만 움직여도 무기력하고 피곤하다. 다섯 번째, 조금만 많이 먹어도 쉽게 소화가 안 되고 설사한다. 자, 이런 분들이 드시면 몸이 더 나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도저도 아닌 애매한 분들은 한 달 정도 드셔보시고요. 효과가 없거나 불편한 증상이 생기면 복용을 멈추시면 됩니다. 갱년기에 도움되는 다른 식품들에 대한 내용은 저희 채널 다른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준비하는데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